그 저 마라탕을 중국식 볶음밥 알지? 그 계란 볶음밥. 아, 근데 그거 대파가 있어야 맛있는데 집에 대파 같은 건 없는데. 근데 볶음밥은 그 중국집 말고, 중국집은 한국인들이 하는 거잖아. 그 중국집 말고 중국인들이 하는 양꼬치집 있죠. 거기 가서 먹는 볶음밥이 진짜 맛있는데. 그 중국인들이 하잖아, 양꼬치집은. <laughs> 채팅 안 치고 있었는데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다. 그기가 진짜 맛있어. 근데 그게 그 기름이 그냥 기름이 아니라 걔네는 거의 파기름을 내가지고 완전 고슬고슬하게 계란이랑 밥을 이렇게 진짜 황금 그걸로 만든 황금볶음밥이야. 황금볶음밥. 그런 볶음밥이 맛있어. 양꼬치집에서 다른 걸 시켜 먹어본 적이 없어요? 맛있어. 그 중국 요리들을 또 이제 어떻게 한국인이 먹기에 맛있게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맛있어요. 막 그 가지 탕수육 막 이런 것도 다 맛있어. 저번에 어향 가지 그것도 되게 맛있게 먹었고. 토게 토마토 계란 그 토달복 토마토 달걀 볶음 그거. 그건 처음에는 이름 들었을 때 에? 이걸 왜 먹어? 토마토랑 계란을 대체 왜 볶는 거야? 막 이랬는데 먹어보니까 뭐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. 막. <laughs> 음.